다섯 명이 다 재밌죠 지금?
나 이렇게 한솔이 형이 놀리고
그냥 리딤은 보기만 해도 컨텐츠예요. 3점 또. 아, 아까 하나 넣었다고 감을 다시 찾은 줄 알았는데 다시 없어졌죠?
못 찍었네.
나이스 패스!
One pass!
아, 도규! 아! 에! 아, 도규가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침착하게 마무리했어요. 패스는 놓쳤는데 이모진 할 뻔했지만 잘 참았죠? 어이, good. 어이, 한송이 형 good D! 가비! 야, 동혁이 형 스텝인데 저거. <laughs> 애써 좋은 말을 해봅니다.
나 동혁이 형이 저렇게 친절한 거 처음 보는데?
형, 아까 현우 형한테 패스 한번 잘못했다고 아까 엄청 뭐라 그랬거든요? 우리 도규는 막내니까 아직 길을 살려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.
다이어트를 하러 오신 영화형?
드리블링 아닙니까, 이거? 제자리에서. <laughs> 한솔이 형, 동혁이 형을 너무 과대평가하는 거 아니에요? 못 잡아. 근데 약간 아쉬운 게 있어. 크레이지 바스켓인데 크에 저 K가 맞나?
C 아니야, C?
아닌가? K의 뜻이 따로 있나? 한번 찾아보자.
아닌 것 같아.
아니, 저거 많이 쓰더라고. 여기 슈테크 손 들고 가위바위보해 그냥. 현우 형이 확신이 있었나봐. 열심히 뛰었나 본데 방금. 그렇지, 그렇지, 해, 해, 해. 그렇지. 여기가 어딘지 모르죠? 뭐야? 왜 22초야? <laughs> 아니 다이빙을 여기서도 하네 그냥.
아, 샥스너플!
형 진짜 열심히 닦은 거야 아까. <laughs> 진짜 얘 레전드네 그냥.
이거 밈으로 만들어야겠다, 이거.
야, 이거 짤 생성해가지고 리듬에다 올려라. 아, 파울인가요?
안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. 아, 근데 보통 동혁이 형이 아무 말도 없을 땐 노파울인 거야.
영화 이거 아까 넘어진 거, 넘어진 거 10 정도 부사하면 안 돼요, 저?
아, 진짜예요. <laughs> 그거 각이다. 아, 근데 진짜 그 진짜 각이다. <laughs> 어, 도규 talking 좋아. 하이 말고 로우 먼저 보라고. 하이는 가드 보고 메꾸라고 해. 그렇지. 어, good 패스 두 개째. 아, 현우 형 good, good. 어이 도규, 어이 good D. 그렇지. 에이라이. 아니, 이건 어쩔 수 없어. 이건 어쩔 수 없어. 아니, 키가 몇인데 저걸 가드한테 찍히려고.
지리긴 하지. 나 포스트 무브.
형, 제가 보기엔 포스트 무브 형 개지려요. 내가 방덕원보다 형이 더 좋아.
tum치 tum치?
어, 블락 아니야? 오늘 슛이 안 되니까 패스로라도 풀어가는 모습 인상적이네요. 자, 이제 매너가 있다면 안 들어가겠죠? 오, 약간 매너랑은 별개인 것 같긴 한데.
매너를
오, 의도치 않은 백패스. 네, floater는 저렇게 던지는 거야, 호진아.
나도 지금 습득 중이야 아직.
중인데 팔이 밑으로 쳐져버리니까 안 날아가죠. 아, 현우 형이 오 보여주나? 오! 아! 오, 형! 투타! 바지를 준 보람이 있네. 이보진이다! 오! 야, 도규 어디 가냐? 씨. 오, 괜찮은데? 아니, 그거 리딤에서밖에 안 되잖아.
근데 리딤 사람들이 받는 거면 패스의 질이 좋은 거야? 찍혔는데 그냥. 형 같은 팀도 예상을 못했으니까 괜찮아요 형. 저희 볼 받는 사람도 몰랐어. 상대팀 받으시는 분들도 올 줄 몰랐는데. 오우. 애타게 찾고 있어. 보여주나? 3점 슛은 아니야 확실히. 동혁이 형이 포인트 가드 데뷔를 하려고 그러나 봐.
왜?
확실히 슛은 버렸네. 단점이 있다면 속공 메이드도 안 하더라고.
그럼 영화 형은?
영화 형? 영화 형은 애초에 어?
영화 형은 이번 슛을 버렸어? 영화 형은 슛을 버렸어?
버린 지 오래됐지. 생존형 농구잖아 진짜. 어떻게든 그러니까 그 시합을 뛰기 위한 기량이지. 저 기량은 연습해서 나오지 않아. 솔직히 연습으로 만들어진 실력이 아니라 저거는 그냥 대회에서 직접 부딪히고 살아남으려고 열심히 하잖아. 축구하자 축구.
아니, 돌파가 길어.
야 3점 쏴!
<laughs> 말 잘 듣네요. <laughs>
어 됐다! 짜! 자 저희 라인업.